큐브 투 하이퍼 큐브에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아 머리는 안 써도 돼요? 문제적 남자 같은 거 아니야? 진행 플레이어가 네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 머리 쓰는 거 맞아? 맞다는데? 근데 준 사람이 아니라는데? 큐브 투 완성 버전입니다. 영화 큐브? 나 영화 안 봤는데. 큐브 플레이어 맵 핵 방지 유닛. 아우, 하토님 오랜만에 오셔서 별풍선 열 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십 년이 가도 널 사랑해. <laughs> 군대 가기 십 일 전. 네, 감사합니다. <laughs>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Thank to tester.
Nuclear launch detected.
뭐야, 핵소리 났어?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 <laughs> 방금 뭐 있었어? <laughs> 자, 일단은, 자, 일단은 뭐 들어와요. 일단 들어, 들어와서 여섯 명이서 대, 대, 대가리 굴려봅시다. 일단은 하는 법은, 어, medic을 줄 세워서 막으라고 말이 나왔거든요. medic이, 메, 메, medic이, medic으로 줄 세워서 막으라고, 어, 나왔는데, medic으로, 그니까, 마, 다섯 시 쪽으로 marine 모여서 하는 거래요. 일단 시작하고 pause 겁시다. 일단 시작하고 pause 걸게요. 딱 시작하자마자 pause 바로 딱 걸어가지고 합시다. Medic 줄 세워서 뒤에 서플 터지면, medic 줄 세운 뒤에 서플 터트리면 된대. Medic 줄 세운 뒤에 서플 터트리면 된다고 합니다. 울트라 또는 저글링 다 나오고 다 잡으면 시작함. 군대 한 달에 가면 극혐 아닙니까? 모릅니다. 가본 적이 없어서. 이쪽
Finally.
일단, 일단 부수지 마요. 일단 부수지 마요. 부수지 마요. 일단
Did someone page me?
일단 부수지 말고. 아니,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부수지 말자니까 왜 부셔.
왜 그걸 부수지? 혹시 뭐, 뭐, 청개구리 뭐 그런 뭐, 뭐 정신적 질환이 있나? 야, 닉네임 들어왔다. 어. 셔틀 건드리지 마요. 셔틀만 안 건드리면 돼, 일단. 이씨, 게임 더럽게 어렵네, 씨. 자, 일단 마린 다섯 시, 마린 다섯 시에서 정모.
Did someone page me? I'm on the job.
야.
On my way. Stat. On my way.
잠만, 잠만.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ight away. Stat. I'm on the job. On my way.
이렇게?
하, 존나 어렵네. 그니까 마린이 아까 파랑이 죽어서 그렇지. 근데 그 파랑이 너무 가까이 있어서 사거리가 닿아가지고 뒤진 거. 그지? 음... 이게 뭡니까? 나도 몰라요. 이상해. 맵이 그냥 개, 개떡 같아. 맵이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운 맵. 서프를 불타게 만들면 우린 바로 뒤집니다. 바로 터지거든. 자, 일단은 마린님들 정모 떠주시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ight away. On my way. I'm on the job.
아니 아니 왜 왜 왜 왜 왜 됐다.
Did someone page me?
아씨, 깼다. Clear! 와, clear. 이제 의합니까? 오케이, 하이퍼큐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이, 이제 시작이야. 씨. Trap 있는 방에 들어간 부츠는 사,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trap이 없는 방을 들어가야 되네. 아... Good luck and have fun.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I'm on the job.
죽었어. 죽었어. 왜 죽어?
Did someone page me?
야, 여기서 어디로 갔어? 야, 여기서 어디로 갔어? 여기서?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오른쪽으로 왔나?
On my way. Right away.
뭐야, 여기 어디야? 아, 미치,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어디야? <laughs> 잘못 들어갔어, 서로. 아씨, 안 돼! 안 돼! Medic은 여기 있어. 내 medic은 진짜 딴 데 있어, 지금. 어, 뭐야, 이거?
야, 씨, 야, 하나를 겨우 깼더니 뒤에는 개떡 같네, 진짜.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는. 오, 살았어. 운 좋은데. 오, 좋아. 탈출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오! 탈출하나요, 연두? 야, 연두 개쩌는데? 오! 진짜 시계 방향이야? 삼십 초.
Nuclear launch detecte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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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 구, 팔, 칠. 어딨어? 빨리 뛰어! 오! 오! 어딨어?
Nuclear launch detected.
우후! 오, 뭐야? 오! 간다. 와. 야, 그래도 연두 운발 지렸어요. 야, 연두 운발 장난 아니었어. 자, 여러분 추천 절차 혹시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함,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야, 우와, 방 쩔었다. 야.